할렐루야. 오늘 힘찬 찬양으로 우리의 예배의 문을 열어주신 우리 아이엠씨 워십 찬양팀과 또 은혜로운 목소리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린 우리 홍예빈 솔리스트의 그 귀한 찬양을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이 저녁에도 주님의 전으로 나와서 한마음 한뜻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올려드리며 예배하시는 우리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의 이 귀한 시간을 우리 주님께서 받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주 오래전에 호주에 사는 어떤 노신사분께서 하나님 앞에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매일같이 전도하겠다라는 서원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정말로 그 서원대로 하루도 빠짐없이 같은 시간에 같은 장소에서 같은 멘트를 가지고 그분이 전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단 두 문장과 전도지 하나로 시작된 이 내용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첫 번째 그의 멘트는 Excuse me, sir. Are you saved? 죄송합니다. 어제 그렇게 연습을 했는데 오늘 잘 코가 막혔는지 발음이 잘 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If you die, if you died tonight, are you going to heaven? 이것은 각각 실례합니다. 당신은 구원받았습니까? 라는 질문과 또 만약 당신이 오늘 죽는다면 천국에 갈 수 있습니까? 라는 두 가지 멘트였습니다. 이 두 문장은 마치 반복 재생되는 소리처럼 약 사십 년 동안 호주 시드니의 한 거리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프랭크 제너라고 하는 사람인데, 그는 사십 년 동안 같은 장소에서 같은 시간 동안 같은 멘트를 가지고 전도했음에도 불구하고 단 한 번도 당신 덕분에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라는 간증을 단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다 어느 날 생을 마감하기 전에 한 부흥사가 그에게로 찾아와서 놀라운 소식을 알려줍니다. 선생님, 저는 지난 삼 년 동안 전 세계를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어딜 가나 모두 호주의 한 전도자에 대한 간증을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알고 보니 그분은 바로 선생님이셨습니다. 프랭크 제너는 이 말을 들은 후 지난날의 자신의 외침이 결코 헛되이지 않았음을 체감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올린 후에 약 이 주 후의 시간이 지났을 때에 주님 품에 평안히 안기게 되었습니다. 그는 화려한 언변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것도 아니고 비싸고 좋은 전도용품을 나눠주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사지도 않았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 같은 장소에서 똑같은 메시지를 전했을 뿐인데 이 호주의 전도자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영접한 이들을 대략적으로 추산해 본 결과 약 십사만 육천 명 정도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물론 이, 이 사람들이 직접적으로 제너의 말을 들었는지 아니면 전도된 이들을 통해서 또 다른 열매들을 맺게 된 것인지 정확하게 파악할 수는 없지만, 중요한 것은 이 선한 영향력은 하나님께서 한 사람의 입술을 통해 수십 년간 이루어 오신 역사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시간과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이 땅의 복음화를 위해서 귀 쓰임 받으시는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먼저 읽었던 마가복음의 말씀은 말 그대로 이 광야 가운데에서 그저 꿋꿋하게 복음을 전한 한 인물에 대한, 요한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요한은 성경에서 등장하는 수많은 선지자들 중에 마지막 선지자이면서 동시에 예수께서 사람이 낳은 자 중에 이보다 큰 이가 없다고 말씀하실 만큼 사람들에게도 인정받고 예수님에게도 인정받았던 선지자였습니다. 그의 활동 지역은 요단강 일대였으며 사역은 오직 복음을 전파하고 물로 세례를 베푸는 일이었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도 그 앞으로 나아오셔서 이사야의 예언을 성취하시고 물로써 세례를 받으셨던 사건이 본문이 속한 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요한이 활동하던 때와 비슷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가 예수님께서 오시기까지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며 살아갔듯이 우리는 오늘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이 땅에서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거룩한 성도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나누면서 이 세례 요한을 통해 우리가 본받아야 할 모습은 무엇인가 함께 나누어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음속 깊이 부어주시는 은혜로 채워주시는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례 요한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첫 번째로 광야에 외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속해 있는 마가복음 일 장 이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길을 준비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기록된 것과 같이 세례 요한이 광야에 이르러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아멘. 이 절의 말씀은 이사야의 글을 보아라 라는 말로 시작합니다. 이사야는 지난날 요한의 존재와 사역을 예언한 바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가 추출해낼 수 있는 사실은 무엇입니까? 먼저는 광야에 외치는 자가 있었고 그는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고 평탄하게 할 것이다라는 예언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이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을 때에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이사야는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외치는 자의 소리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여호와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을 의미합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의 시대적인 배경은 바벨론에 잡혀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제 너희에게 징벌의 시간이 끝이 나고 회복의 시간이 도래했으며 바벨론으로부터 자유롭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선포하는 시점이었습니다. 더 나아가 이스라엘을 얽매고 있던 죄로부터 해방되고 아픔을 겪고 있는 이들로 하여금 회복을 명하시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이 봄, 이 이사야서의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진 것입니다. 그러나 한 가지 의미가 더 있는데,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 시작되기 전에 세례 요한의 입술을 통해 그가 오심을 예비하고 더 많은 이들이 주를 영접할 수 있도록 그 가실 길을 평탄하게 하는 사역을 암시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리하여 결국에 모든 백성들을 돌아오게 하시고 다시 선민으로서의 위치와 위상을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자 했던 것이 바로 이 이사야서의 사십 장에서 전하는 목적이었다면, 오늘 본문은 로마의 압제와 로마의 압제와 핍박 가운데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을 자유하게 하시고 무엇보다 상처받은 영혼들을 치유하시고 구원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예비했던 요한의 모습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의 모습을 통하여서 오늘날 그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 본받아야 할 성도의 자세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즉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나는 광야에 외치는 자가 되어서 복음을 전하고 주님이 오시기 전에 더 많은 사람들이 세례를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도록 주님께서 오실 길을 평탄하게 하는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야 한다. 본문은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 보상을 바란다든지 나의 나됨을 드러내기 위한 그런 마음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먼저는 오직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나를 써달라는 마음이 우리에게 있을 때에 우리는 진정한 광야에 외치는 자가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유명함을 위하여서 나의 유명함을 위하여서 복음을 내 삶의 도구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무명한 자가 될지라도 내가 부득불할 일을 했을 뿐이라는 고백이 터져 나오도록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외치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을 낮추고 나의 나됨을 던져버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며 살아간다면 나는 낮아질지 모르겠지만 그 모습을 보시고 사용하여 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 높이 들어 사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훗날 요한에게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이보다 더 큰 이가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주님께서 요한을 알아주시고 세상 가운데서 그의 이름을 높이 올려 들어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여러분, 겸손한 나를 세상 가운데 높게 들어 쓰실 것은 온전히 주님의 영역 안에 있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날마다 복음을 선포하시면서 광야에 외치는 자가 되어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때로는 그 외침 가운데 아무도 나의 이 수고와 헌신을 알아주는 것 같지 않아도 하나님께서는 그 순간들을 기억해 주시고 나의 삶의 부분 부분 가운데에서 주님 나라를 위하여 열심으로 사역하고 봉사하였던 시간들에 대하여서 알아주시고 인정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 세례 요한처럼 광야 가운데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되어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며 살아가신다면 결국에는 그 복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간절히 소망하기는 여러분들의 삶과 여러분들의 입술을 통해 높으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내는 인생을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는 둘째로 만족함 가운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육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아멘. 저는 딱히 <clears throat> 다른 것들에는 욕심이 없는데 예쁘고 좋은 기타를 보면 그렇게 욕심이 생깁니다. 누가 보면 전공생인 줄 알 정도로 왜 이렇게 제가 기타에 마음이 생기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은 주일 대예배 때마다 저와 같이 찬양 인도에서 찬양을 섬겨주고 있는 이 기타 치는 친구가 새로 왔을 때의 이야기였는데, 제가 그 친구에게 인사를 건네면서 그 친구에 대한 어떤 반가움보다 이 예쁘고 좋은 기타를 내가 볼 수 있다는 것에 더 만족함을 느끼면서 인사한 시간보다 기타에 대한 정보를 얻어냈던 시간이 더 많았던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우리에게 욕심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음이 처음에는 나의 욕심이었다가 욕심이 커지면 탐심이 되고 그 탐심이 더 커지다 보면 대상을 향한 열심으로 변질이 되고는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요한의 모습을 나타내는 이 육 절 말씀을 잘 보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있었다라고 합니다. 이게 오늘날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좋은 가죽 옷이나 뭐 밍크코트 같은 이런 품질 좋고 고가의 옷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당시의 낙타털, 낙타털 옷은 지극히 평범한 옷 중에 하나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고 또 권위도 있고 훗날 가장 큰 자라고 예수님께 인정받았던 이 요한의 모습은 그저 평범한 사람들 중에 하나였음을 육 절 말씀이 피력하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메뚜기는 말할 것도 없고 이 석청은 자연산 꿀이기는 한데 오늘날처럼 값비싸게 선물로 주고받는 그런 값어치 있는 꿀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평범한 사람들이 또는 가난한 사람들이 누구나 산, 누구나 다 산행과 들에서 얻어낼 수 있는 그런 자연에서 발생한 꿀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성경은 신앙적 교훈을 주기에 중요하지 않은 것은 기록하지 않는, 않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굳이 이 요한의 옷차림과 먹던 음식을 궁금해하지도 않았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인가? 여러분, 그가 주어진 상황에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나타내주기 위해 이 육 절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던 것입니다. 낙타털 옷을 입든 간에, 여우털 옷을 입든 간에, 메뚜기를 먹든 간에, 고기를 먹든 간에, 석청을 먹든 간에, 조청을 먹든 간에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그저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신 삶의 자리 가운데에서 주시는 것들에 만족한 그러한 평범한 삶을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낙타털 옷을 입히신다고 해도 그저 우리 입에서는 감사를 고백하는 것이 우리의 의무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자 내가 만족할 만한 것들을 이미 채워주셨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삶을 만족과 감사로 채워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시편 백칠 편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그저 눈만 뜨면 비교할 것이 많아지고 주위를 둘러보면 배 아플 것이 많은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그 만족함을 어떻게 채워주시는가? 우리들의 사모함을 통하여 채워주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사모함의 대상은 세상적 가치를 가지고 있는 어떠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우리가 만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영적인 사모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삶의 만족함을 주시며 좋은 것으로 채워짐의 근원인 것을 기억하시면서 늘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 일용할 양식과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신, 먼저 주신 그것들에 대해서 감사하고 만족할 줄 아시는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만족과 감사와 겸손함을 보시고 더 좋은 것들과 풍족한 것들로 우리의 인생들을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세 번째로 그리스도의 오실 길을 예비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일 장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가 전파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베풀었거니와 그는 너희에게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리라. 아멘. 앞선 구절에서 요한의 외적인 묘사가 이어진 후에 곧바로 칠 절에서는 그가 어떠한 일을 하며 살아갔는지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세례 요한은 늘 자기의 삶에 만족하면서 한결같이 한자리에서 뒤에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하여 증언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물로써 세례를 베푸는 일이 요한의 삶의 전부였음을 성경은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편 여기서 오시나니에 해당하는 원어 에르케타이는 직설법 현재 동사로서 현재 이 자리로 이미 오고 계신다라는 뜻이 더 정확한 뜻입니다. 즉 그리스도께서 오심은 아직 시작되지 않은 사건이 아니라 이미 시작되어 진행 중인 일로서 받아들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요한이 이야기하고 있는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누구인가, 성경을 통해서 알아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요한은 자기보다 능력이 많으신 주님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물리적인 힘이나 세상의 권세를 말하기보다는 영적인 측면에서 그 누구와도 그 무엇보다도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대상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이 요단 강가에서 세례를 베풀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은 곧 자기 뒤에 오실 이 능력이 많으신 분, 영적으로 비할 바가 없고 세상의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분이 오신다라는 사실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이 나타내고 있는 그 뒤에 오시는 분은 누구인가? 두 번째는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할 분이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즉 지극히 높으신 분이 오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근동지방의 풍습 중에는 주인이 돌아오면 종이 신발끈을 풀어 신, 신을 벗기고 발을 씻어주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종이 해야 하는 일 중에 가장 비천한 일이 바로 이것에 속하는데 이마저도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능력 있으시고 높으신 분임을 나타내기 위한 표현입니다. 마지막으로 요한이 설명하고 있는 내 뒤에 오시는 분은 누구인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시는 분입니다. 이 세례를 주는 방법에 대해서 언급한 장면을 보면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내 뒤에 오시는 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물 세례는 인간의 구원 과정 가운데 유일하게 우리가 할 수 있는, 우리가 해야 하는 회개를 의미합니다. 반면 성령 세례는 회개하여 새로운 인생을 살아가게 된 자들에게 그 상태를 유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능력의 삶을 의미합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먼저는 대속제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회개할 수 있는 자격을 얻은 우리가 내 자복함을 통하여 새 사람이 되고 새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능력 그 자체가 되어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요한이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이 오신다라는 사실은 서, 사실을 선포하는 것이 이 평생의 요한의 사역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을 평생토록 선포하며 살아가시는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내 뒤에 오실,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하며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많은 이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제자된 자들에게 맡기신 마지막 사명이며 성도의 의무인 줄로 믿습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주님이 맡기신, 맡겨주신 이 사명에 대하여서 날마다 인지하시고 살아내시면서 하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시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이 세상 가운데 높이 전할 수 있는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랜드마크라는 단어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원래 이 단어는 어떤 지역을 대표하거나 다른 지역과 구별되는 상징이나 요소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그런데 한번 이 단어를 사람에게 대입해 보면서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듯 호주의 전도자 제너는 시드니에서 항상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서 같은 멘트를 통해서 복음을 전하면서 이 복음의 랜드마크가 되었습니다. 요한은 평생토록 복음을 외치면서 주님 오실 길을 예비하고 물로써 세례를 베풀었기 때문에 이 요단강의 랜드마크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방이동의 복음의 랜드마크는 누가 되어야 하겠습니까?
맞습니다. 임마누엘 교회도 교회인데 먼저는 여러분들께서 이 방이동의 복음적인 랜드마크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더불어 살아있는 증인인 여러분들께서 모인 우리 임마누엘 교회는, 임마누엘 교회가 방이동은 물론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적인 복음적 랜드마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목을 짓고 보니 방이동 랜드마크라고 하지 말고 제가 이왕이면 세계적인 랜드마크라고 할 것을 조금은 후회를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성경은 장대하고 찬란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을 알린 후에 곧바로 세례 요한의 사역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내 입술을 통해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내 삶을 통해 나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내가 밟는 땅 위에서 성령님의 능력을 힘입어 늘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하여서 오늘 함께 이 자리 가운데에서 예배하고 있는 여러분들께서 이 방이동의 랜드마크들이 되시고 우리가 모인 이 교회가 세계적인 복음적 랜드마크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올려드리는 그런 귀한 사명 가운데 깊게 쓰임받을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과 우리 교회가 되기를 다시 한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내가 주를 알기 전 나를 먼저 아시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주님, 오늘 이 마가복음의 말씀을 통해 주를 기다리는 우리가 어떠한 자세로 이 사명을 감당해야 하는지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내 입술을 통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며 또 주시는 것에 우리가 만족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또한 주님께서 오심을 예비하며 그 오실 길을 곧게 하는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하오니 하나님의 그 귀한 선교사역 가운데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앞으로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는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외치는 스피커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사역을 통하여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교육부를 시작으로 임마누엘의 다음 세대의 여름 행사가 시작되는데 우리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사 모든 시간마다 장소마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의 안전을 지켜주시고 임마누엘 교회의 다음 세대들이 믿음의 기둥처럼 세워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나의 껍데기를 벗어 던져버리겠노라 고백하였습니다. 나의 나된 모습을 벗어 던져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는 거룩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사 삶 가운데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을 나타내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임마누엘의 모든 성도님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주님의 오실 길을 예비하며 광야에 외치는 자와 같이 그 복음을 전하는 일에 열심을 다하여 살아갈 우리 임마누엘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